안녕하세요. 여기는 도쿄이고요. 저는 도쿄 호텔에 들어와 있는데 여기는 원 도쿄 호텔입니다. 여기가 있는 위치는 오시아게 구에 있는 호텔이고요. 지하철 오시아게 역에서 도보로 한 5분 정도 있는 이제 호텔입니다. 완전 도심이라고 볼 수는 없는데 여기 바로 옆에 도쿄 스카이트리 굉장히 높은 전망대가 바로 옆에 있어요. 그래서 그쪽에 위치한 호텔이고요. 뭐 가성비 호텔인 것 같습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해요. 여기가 지금 보이는 게 4평짜리 룸인데요. 이 도쿄 호텔들이 대부분 정말 정말 작죠. 그래서 여기도 한 4평이 조금 4.2평 정도 되는 더블룸, standard double room 객실이고요. 이렇게 더블 베드가 하나 들어있고, 이렇게 타월이랑 가운이 이렇게 있고요. 생각보다 TV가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요즘에는 프론트 전화도 이걸로 하더라고요. 처음에 못 찾아가지고 <laughs> 조금 전화기를 못 찾아서 좀 헤맸는데 여기서 이렇게 프론트에 전화해서 뭐 여쭤보기도 하고 이렇게 태블릿이 준비돼 있고요. 생수 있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일본 여행 하시면 여기가 이렇게 110볼트를 쓰기는 하는데 호텔에선 대부분 이런 멀티 플러그가 있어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아래쪽에 작은 이렇게 미니 냉장고 있고요. 이게 물을 한 4병을 무료로 주셨는데 제가 3일 정도 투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많이 주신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기 안쪽에 이렇게 서랍 열어보면 커피 마실 수 있는 커피포트랑 커피, 프림, 설탕 이렇게 잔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깨알같이 수납 공간을 잘 쓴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 여기 의자도 하나 있는데 뭔가 이렇게 앉아서 화장 같은 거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 반대편 이런 모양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스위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스탠드도 따로 하나씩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같은 개수대 같은 세면대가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무래도 공간이 한정적이다 보니까 이렇게 자리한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바로 세면대 왼쪽에 또 깨알 수납장이 있습니다. 여기 수납장도 폭이 깊지도 않고 또 모양이 <laughs> 되게 다 균형 잡히지도 않았는데 어떻게든 수납 공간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평수가 워낙 작다 보니까 이렇게 일회용품 있고 헤어 드라이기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에 가기에 앞서서 이렇게 깨알같이 금고도 있고요. 또 안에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USB 포트랑 어댑터 포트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욕실인데요. 사이즈는 작지만 이게 신식 호텔이라 그런지 일단 깔끔하고 전혀 냄새 나는 게 없고 비데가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죠? 바로 안쪽으로는 이렇게 샤워실이 있는데 이렇게 샤워실이 완전히 구분되어 있는 게 저는 너무 좋아요. 습기는 이렇게 위로 다 빠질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샴푸, 린스 이런 거 이렇게 대용량으로 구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평수가 너무너무 작다고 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저는 이제 혼자 묵을 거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무엇보다도 평수도 작은데 청결하지 못하면 진짜 너무 열받는데 <laughs> 여기는 신식 호텔이라 작지만 그래도 깔끔하다는 점. 그리고 여기가 평일 기준 1박에 6만 원 정도 합니다. 도쿄 호텔 비싸고 작고 그런데 여기 이 정도면 가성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위치는 엄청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지하철 타고 다니면서 여행할 거 생각하시면 나름 합리적인 가격의 호텔인 것 같아요.